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우리는 지금 부활절이 지난 첫 주일을 맞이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 부활절이 지난 다음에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바로 진위 여부입니다. 무엇을 위한 진위 여부인가? 부활에 대한 그러한 진위 여부들을 우리는 온전히 드러내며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 사람의 이성으로, 인간의 이성으로 그게 받아들여질까요? 아니에요. 이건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허구다, 거짓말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허구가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왜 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나타난 그런 현상들을 볼 때에 그 사람들이 행하는 그런 모든 것들 속에 거짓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거짓이라면 그 누구도 그렇게 행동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그 믿음이 어떻게 됐죠? 더욱더 견고함의 모습으로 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요. 그리고 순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끊임없이 살아갔습니다.
부활이 거짓이고 성경이 거짓인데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여러분 같으면 거짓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나눠줄 수 있습니까? 순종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보여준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봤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신의 모든 재산들을 다 팔아서 필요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있잖아요. 돈이라고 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사람 아니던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다 지금 나눠주고 있습니다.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타내 주셨던 그런 말씀들을 부여잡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부활이, 성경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약 내가 거짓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 삶을 산다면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비웃을 거예요. 누가 비웃음거리가 되기 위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내가 누군가의 거짓말에 조금 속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거짓이 영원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이 영원할 수 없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첫째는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실은 분명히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거짓말을 끊임없이 행한다 할지라도 거짓말은 쉽게 노출이 돼요. 많이 노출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되죠? 더 많은 거짓말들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감추고 싶어도 감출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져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거짓에 대한 진실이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짓은 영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거짓은 지속적인 관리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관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관리가 안 돼요. 왜냐하면 사람이 많은 말을 하다 보면 실수하게 되죠. 또 내가 그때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기억하지도 못하기 때문에 관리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진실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거짓은 신뢰가 깨집니다. 신뢰가. 신뢰가 깨지면 자연스럽게 모든 것들이 깨지고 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짓말을 하다 보면 실수하게 되나요? 안 해, 아, 실수하게 됩니까? 안 됩니까? 실수하게 됩니다. 한두 번 실수하다 보면 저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믿을 수가 없겠구나. 저 사람 말을 내가 신뢰할 수가 없고 저 사람 정말 신용을 내가 받아들일 수 없겠구나. 그래서 불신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관계가 다 깨지고 말아요. 결론적으로 거짓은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진실, 사실은 어떻게 하죠? 굳이 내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그 사실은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 거짓이 그 안에 없으니까. 사실이니까. 진실이니까 그 진실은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거짓이라면 그 거짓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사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더 많은 그런 믿음을 갖게 됐습니다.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었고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자신의 삶을 들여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왜 이러한 삶을 살았을까요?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자신의 삶을 들여서 순종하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어떠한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가지며 나갔는가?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이 사실이다. 모든 진위 여부를 판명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은 뭐죠? 증거가 있느냐 증인이 있느냐입니다. 아무리 내가 결백하다라고 할지라도 내 결백을 입증해 줄 만한 증거가 없다면 결백을 주장할 수가 없어요. 또한 증인이 없으면 아무리 내가 결백하다 할지라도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끝까지 그렇게 주장한다 할지라도 증거와 증인이 없기 때문에 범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모든 사람이 다 저 사람을 범인이라고 지목을 해요. 누가 봐도 저 사람이 범인이다라고 다 지목을 하는데 내 알리바이를 입증해 줄 그런 증인이 있다면, 증거가 있다면 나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지목한다 할지라도 나는 결백함을 주장함으로 말미암아 그냥 거기에서 자유롭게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정말 그 모든 진위 여부를 판가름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와 증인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할 증거와 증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증인이 있기 때문에 그 사실에 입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 아니던가요? 자신의 삶을 들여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증거가 있을까요? 어떠한 증인이 있을까요? 첫 번째 증인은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직접적으로 만났습니다. 직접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 아닙니까? 제자들 가운데 가장 의심 많은 제자가 누구냐면 도마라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도마가 정말 의심이 많은데 도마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확언하는 모습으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가장 의심 많았던 도마가 지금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에 입각해서요? 사실에 입각한 한 것으로 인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난 그 사실을 입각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갖게 됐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간 것 아닙니까? 자신의 삶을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의심 많은 도마가 순교의 자리까지도 나갔습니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도마는 인도 동쪽에 있는 첸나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에서 창에 찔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순교를 당했어요. 그 자리에는 성도마 성당이 지금 세워져 있는데요. 그 성도마 성당의 입구에 뭐라고 적혀져 있냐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My Lord, my God. 무엇을 의미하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의 신앙 고백, 누구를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의심을 다 떨쳐버린 다음에 정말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믿음을 견고히 세워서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가운데 원주민에게 창에 찔려 죽임을 당하는 그런 순교의 자리까지 가게 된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었다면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창에 찔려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할 수 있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짓이었다면 아니요. 거짓이었다면 그렇게 못하지요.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기에 그 사실에 입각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자신의 삶을 들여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뭘까요? 증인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증인들이. 제자들만이 이야기했다면 예수님의 제자니까 쟤들 그냥 거짓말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제자들만 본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만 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제자들을 만나고 난 다음에 누구, 누구에게? 오백의 형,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다 보이셨잖아요. 부활의 모습을 보이셨잖아요. 제자들을 제외하고 나도 몇 명의 증인이 있어요? 오백여 명의 증인이 있잖아요. 근데 대다수는 어떻게 됐다고요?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모-, 목도했던, 직접 만났던, 직접 보았던 그러한 사람들 대부분이 지금 살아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법정에서는 한두 명의 증인만 있으면 그것이 그 진시, 그 진술이 사실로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 그 증인이 몇 명입니까? 오백여 명이잖아요. 이거 말할 것도 없죠. 오백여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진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각 다 달랐다면 의심할 수도 있겠지만 다르지 않았어요.
오백여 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그대로 다 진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사실이에요? 거짓이에요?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갖게 된 것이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한 것 아닙니까? 자신의 삶을 내어드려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이라면 누가 이러한 삶을 살겠, 살겠습니까? 거짓이라면 못하는 거예요. 진실이기 때문에, 사실이기 때문에 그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가지며 지금까지 헌신하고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지금 증언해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앞장서서 너 그리스도를 믿느냐, 예수를 믿느냐, 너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잡아 죽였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 순교를 당하고 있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사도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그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던 사람의 사람이었는데 오히려 백팔십 도 바뀌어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왜 바뀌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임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순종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부활이 거짓이라면 바울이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아니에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백팔십 도 바뀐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에서 오히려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살았던 인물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이기에, 진실이기에 거짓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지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냥 누군가가 믿으라고 하니까 그냥 믿나요? 믿으라고 하니까 그냥 믿습니다. 그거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한 믿음은 끝까지 지켜나갈 수가 없어요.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내가 가지며 나아갈 그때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끝까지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냥 떠도는 소문에 의해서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과 그 성경 속에서 들어가는 모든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본 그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갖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께서 내게 부으시는 그 부활의 영광과 천국의 소망으로 믿음의 승리를 이루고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그 은혜의 기쁨들을 누리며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경 말씀이 지금까지 존재한다. 성경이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다. 그 사실에 입각해서 내가 믿음을 갖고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본다면 어, 창조시대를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지금으로부터 육천 년 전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고 가장 최소 짧게 잡아도 삼천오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 삼천오백 년이지 삼천오백 년 동안 거짓이 지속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왜 없냐? 위에서도 잠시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의 거짓이 지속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거짓을 낳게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짓을 또 낳고 거짓이 거짓이 또 거짓이 계속 불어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거짓을 말했는지 알 수가 없음으로 말미암아 그 거짓이 다 탄로가 나, 탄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이 삼천오백 년이지 어떻게 삼천오백 년 동안 계속 거짓을 이어오며 나갈 수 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도 안 돼요. 이것은 뭘 뜻합니까? 성경이 지금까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실이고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바라보면서 진실이구나, 사실이구나, 그 사실에 입각해서 믿음을 갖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구약에 예언했던 그런 모든 성경의 말씀이 신약에 와서 그대로 다 성취되며 나아갔다. 왜 성취됐을까요? 왜 다 이루어졌을까요? 성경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서 허구적인 성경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비웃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에게 조롱당하면서까지도 왜 내가 믿음을 갖고 삶을 살아갑니까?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왜 살아갑니까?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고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건 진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부인할 수 없는 것을 내가 바라보면서 믿음을 갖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고백하며 나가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림으로 말미암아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지금까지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갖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날 성경이 진실이다라고 이렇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과학이 발달하면 그 과학으로 허구인 저 성경의 거짓을 나타내겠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오히려 과학이 발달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의 말씀이 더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과학으로 말미암아 입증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공위성의 발달로, 발달로 인해서 무엇을 찾아요? 노아의 방주를 찾잖아요. 인공위성으로 다 촬영함으로 말미암아 그 터키 성경의 아라랏산에, 아라랏산 거기에 딱 멈췄다라고 했던 그 터키의 한 산에 그 방주의 모습이 그대로 촬영이 되잖아요. 거기서 그치는 것이지 아니죠. 잠수의 기술이 발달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성경의 놀라운 기적과 같이 홍해가 갈라졌던 그런 사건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애굽 군대가 마차를 타고 전차를 타고 막 뛰어 들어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물을 덮음으로 인해서 노아, 그 홍해 바다에 애굽 군대를 싹 다 수장시켰던 그런 모습들. 그것을 찾기 위해서 잠수의 기술로 인해서 홍해 바다에서 그 당시에 애굽 전차의 바퀴가 그 안에 다 수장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과학이 발달하지 못했다면 그것들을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 거예요. 더 놀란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혈액을, 혈흔을 채취해서 디엔에이를 검색한 결과, 분석한 결과가 나왔는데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아버지의 디엔에이는 찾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건 뭘 의미하죠? 성경이 말하고 있는 마리아가 동정녀로 탄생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나타나게 됐다. 동정녀의 모습으로 그가 임신하게 됐다. 그러면 생물학적으로 아버지의 씨가 없는데, 아버지의 디엔에이가 없는데 여성이 임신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디엔에이는 찾을 수가 없었다. 존재하지 않았다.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방송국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그 연구진들이 그들이 연구한 결과를 발표한 거예요. 과학으로 성경이 허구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싶었는데 오히려 과학의 발달로 말미암아 성경이 더 진실이다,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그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여러분, 사실에 입각한 믿음을 통해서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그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기쁨을 전해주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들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